마술처럼 세금을 줄여주는 마세티비의 절세 매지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차용증 완결편 이 탄 차용증 작성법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실 차용증과 관련된 세금에 대한 이슈를 어, 한번 지난 시간에 정리를 좀 했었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을 댓글을 좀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 나가려고 이 탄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그러면 마세님 차용증 도대체 어떻게 작성해야 됩니까? 그리고 이자 지급하는 것 외에 원금 상환 방식으로 하면 증여세 외에 소득세 이슈도 피해갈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럼 원금 상환 방식의 차용증은 어떻게 작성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을 주신 분들이 좀 상당히 많았고, 그 작성법을 좀 네, 올려주세요 라고 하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상당히 짧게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길면 지루하실 수 있으니까 짧게 짧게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차용증 작성법. 자, 원, 요새 많이 쓰고 있는 방식이죠. 이자 상환 방식에 대한 거고, 두 번째 내용은 똑같은 차용증 작성법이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원금 상환 방식으로 할 경우에 차용증을 어떻게 작성해야 되나 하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차용증에 대한 샘플은 인터넷을 봐도 그렇고 뭐 주변에서 구하려고 하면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샘플 두 가지를 좀 가져왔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차용증서 어떤 내용이 들어있죠? 채무자, 김자녀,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주소지를 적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빌린 사람이 있으면 빌려준 사람이 있겠죠. 그래서 채권자, 김아빠, 똑같이 주민등록번호와 주소지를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금액이 나오죠. 금 일억 이천삼백사십오만 원 해가지고 한글과 숫자로 이렇게 명확하게 기재를 합니다. 또 어떤 내용이 있죠? 자, 상기 채무자, 홍하나가 아니라 김자녀겠죠. 김자녀는 이천 몇 년 몇 월 며칠 상기 채권자 김아빠로부터 상기 금원을 차용함과 동시에 다음과 같이 변제하기로 약정한다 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내용 볼까요? 자, 원금 일억 이천삼백사십오만 원, 차용일 이천 땡땡년 땡땡월 땡땡일, 변제기한 차용일로부터 몇 년, 그리고 뭐가 들어가죠? 이자 연 몇 프로. 그래서 위 계약을 증명하기 위하여 증서를 작성하고 각자 서명 날인한 후 한 부씩 보관한다.
이천 몇 년 몇 월 며칠 채무자 김자녀 채권자 김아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각자 이름과 사인 또는 도장을 찍으면 됩니다. 두 번째 양식 한번 볼까요? 조금 다르지만 큰 틀은 변화가 없어요. 자, 차용증, 그리고 차용일은 언제다. 그리고 차용일이 있으면 얼마를 빌리는지가 나오겠죠. 차용 금액은 얼마입니다. 위 금액을 채무자가 채권자로부터 이천 년 몇 월 며칠 틀림없이 차용하였으며 아래와 같이 이행할 것을 확약한다. 그래서 원금 변제기는 이천 년 몇 월 며칠, 즉 차용일로부터 몇 개월 또는 몇 년 뒤라는 날짜를 기재를 하겠죠. 그리고 이자율은 몇 프로, 그리고 앞에 양식과 좀 다른 거는 지급일자 좀 더 상세하게 썼죠. 이자율은 몇 프로인데 매월 며칠 날 지급하겠다. 그리고 채무 변제 방법까지 기재를 합니다. 이 차용증에서는 원금과 이자는 또는 이자는 지정일자의 아래의 예금계좌로 송금하여 변제한다. 그러면 나중에 내가 입증할 때 요 계좌를 가지고 입증을 하면 되겠죠. 어떤 은행이고 계좌번호는 몇 번이고 예금주는 누구이고 상환 예정일은 매월 며칠입니다. 자, 다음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원금 및 이자의 변제를 지체할 경우 채무자는 일 일 퍼센트의 이자율에 의한 지연 손실금을 가산해서 지불해야 한다. 네 번째, 다음 경우에는 기한의 이익을 상실하고 잔돈 채무금 전부를 즉시 지급한다. 가. 지급을 이 회 이상 지체할 때. 나. 채무자가 타의 채권자로부터 가압류 강제집행을 받거나 파산 화해 신청을 받을 때. 다. 기타 이 약정 조항을 위반할 때. 다섯 번째, 위 채권을 담보하거나 추심에 필요한 비용은 누가? 채무자가 부담한다. 여섯 번째, 위 채권에 관한 소는 채권자 주소지에서 한다. 이천이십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작성을 합니다. 여러분 어떤 느낌 받으세요? 앞에 샘플 일 번보다는 샘플 이 번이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죠. 그 얘기는 뭐냐면 두 번째 거는 가족 간 거래가 아니라 정말 저 같은 제삼자와의 거래를 할 때, 아, 나는 이렇게 돈을 받을 거고 네가 이런 조항들을 이행 못하면 너 못 믿어. 그러니까 갚아. 라는 이야기까지 구체적으로 하고 있죠. 누가 부모 자식 간의 지급을 이 회 이상 지체했다고 너 기한이익 상실할 테니까 전부 갚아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까? 그러진 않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양식처럼 쓰면 좀 더 나중에 입증할 때, 아, 이 사람이 증여받은 게 아니라 금융기관을 이용할 수 없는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차용증을 작성해서 돈을 빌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차용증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빠진 게 있었죠. 또 뭐가, 뭘 작성해야 되죠? 네. 채권자, 채무자의 인적사항을 기재해야 됩니다. 주소지, 주민번호, 연락처, 이름, 그리고 사인 또는 도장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자, 이렇게 두 개의 샘플을 살펴보면 우리는 차용증을 작성할 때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될지 감을 잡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보면, 자, 이자 상환 방식의 차용증 작성할 때 우리는 뭘 써야 되죠? 자, 반드시 들어가야 될 내용은 채권자, 채무자 인적사항, 이름, 주소, 주민번호, 그리고 연락처가 반드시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차용 금액이 들어가야겠죠. 얼마를 빌리는 거고, 그렇다면 빌린 금액을 언제까지 갚을 거냐, 차용 기간이 들어가야 될 거고요. 자, 돈을 빌리기만 하면 안 되죠. 우리 세법에서 정한 이자율은 사 점 육 퍼센트고 그 부분을 적절하게 활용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즉, 차용증에는 이자율도 들어가야 될 거고요. 이자율이 들어갔다라면 이 이자 금액을 어떻게 상환할 거고 언제 상환할 거냐, 이자 상환 방식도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죠? 세 번째, 또 뭐가 들어가야 되죠? 자, 당사자 모두 확인했다는 도장 또는 사인이 들어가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기타 두 당사자들 간에 특정한 사항이 있다라면 특약사항을 기재하셔야 추후 어떤 권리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원금 상환 방식은 어떻게 작성해야 될까요? 반드시 들어가야 할 사항을 같이 한번 다시 살펴볼까요? 자, 첫 번째 뭐였죠? 채권자, 채무자, 즉 돈을 빌려준 사람과 빌린 사람의 인적사항, 이름, 주소, 주민번호, 연락처가 기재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차용 금액, 차용 기간은 이자 상환 방식과 동일하고요. 이자율과 이자 상환 방식이 아니라 원금 상환액과 원금 상환 방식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자, 세 번째, 당사자 모두 확인했다는 도장 또는 사인을 받아야겠죠. 그리고 뭘 쓴다고요? 두 당사자 간의 특약사항이 있다라면 그 부분까지 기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앞에 샘플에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차용증 이렇게 작성한다고 같이 한번 살펴봤죠? 원금 상환 방식이 되면 뭐가 달라질까요? 그렇죠. 일 번의 나 항목 이자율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원금 상환 금액 얼마.
어렵지 않죠? 자, 요렇게 그 차용증을 작성하는 방법을 오늘 좀 같이 살펴봤고요. 여러분들이 그 외에도 남겨주신 질문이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그 중에 많았던 내용이 이런 내용이 좀 있었어요. 어, 저는 자녀한테 돈을 빌려주고 어, 차용증을 작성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공증도 작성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자 금액은 받았습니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네, 공증사무소나 법률사무소에 방문을 해서 또는 우체국에 가서 내용증명 또는 확정일자를 받아야 될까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여기에 조금 더 응용해서 어떤 질문이 있냐면 어, 저는 돈을 빌려주고 매월 이자를 받고 있는데 이 차용증 없으면 인정을 못 받나요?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분에 대한 어, 해법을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의 댓글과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